아, 허웅 선수 얘기 잠깐 해볼까요? 그래도 3년 연속 인기상을 탔습니다. 물론 팀이 8위까지 떨어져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제 허웅 선수가 사실 뭐 좀 악전고투했던 것 같아요. 뭐 외국인 선수도 사실 이 프리먼이 좀 일찌감치 다쳤고 그리고 또 DB가 사실 멤버만 놓고 봤을 때는 충분히 높이 올라갈 수 있었는데 허웅 선수의 장점이 좀 발휘가 되기 힘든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허웅 선수의 개인 기록이나 실제 퍼포먼스 자체는 상당히 좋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최전성기에 놓여 있을 때 사실 봄농구를 가서 또 이렇게 눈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좀 그런 부분이 이제 좀 아쉽게 됐어요.
그러니까 허웅 선수가 올 시즌 54경기를 다 나왔습니다.
네.
그러면서 누적 득점이 900득점이었는데 이게 국내 선수로만 따지면 10년 전에 문태영 선수 이후 처음이었어요.
네. 아.
그만큼 득점에서 굉장히 고군분투해줬는데 조현일 위원 말대로 좀 서포트해줄 만한 선수가 없다 보니까
그만큼.
그쵸.
아쉽게 무너지고 말았죠.
네. 허웅 선수는 아무래도 뭐 꾸준함의 대명사인데 좀 빛을 발하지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.
네. 그렇다면 뭐 이건 개인적인 의견인데요. 허웅 선수가 DB에 있지 않았다면 훨씬 더 대형 스타가 될 수 있었을 것이다.
아하.
이 생각, 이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현장 리뷰는 손대범 기자의 생각이 궁금한데.
저는 허웅 선수라면은 어디서든 빛났을 것이다. 네.
아.
원체 노력하기 때문에.
이게 바로 우문현답.
야, 이게. 야, 이 멘트 한 번 실수하고 나면은 그 다음 멘트는 항상 좋거든요.
예. 그렇죠. 네.
야, 이거는 과학입니다.
네, 아우 참 제가 아까 질문 던져놓고 아 바보 같은 질문을 했다 큰일 났다 했는데 아유
네.
큰일 날 뻔했습니다.
손대범 기자님 정말 대단하십니다.
네.
감사합니다.